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간시 2월호가 나왔습니다. 2014년 2월에 창간했고 통권 61호째입니다. 표지 사진이 계절을 상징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봄은 아직 멀리서 주춤거리고 있고 아직 꽃 소식은 없죠. 그렇다고 겨울이라기엔 봄이 가까워지는 2월 어느 날 바닷가 백사장을 근접 촬영했습니다. 서해바다 서울에서 1시간 정도 대부도를 지나면 선재도가 나오는데 이 선재도라는 섬 앞에 목섬이라는 아주 작은 섬이 있습니다. 물이 들어오면 섬이 되고 썰물 때는 걸어서 들어갈 수 있죠. 이상하게 올해는 여느 해보다 봄이 유난히 기다려지는군요. 월간시 2월호에서 가장, 가장 주목할 만한 기사는 아무래도 2019년 신춘문예 당선시 대특집이지요. 한 50페이지 정도 되는 대특집입니다. 시창작 자료집이라는 제목으로 26개 신문사가 공모한 신춘문예 당선시를 총정리했습니다. 시 공부하는 분들은 물론이고요. 현역 시인들까지 최근 우리나라 시의 흐름이 알기 위해서는 우리나라 시의 방향이 어느 쪽으로 가는지 좀 한눈에 보기 위해서는 그해 그해 신춘문예만한 자료가 없습니다. 워낙 많은 지면을 월간시 2월호가 특집으로 다뤘기 때문에 아까운 기사들을 많이 싣지 못한 것은 아쉽습니다. 그러면 신춘문예 특집 외에 월간시 2월호에는 어떠한 중요한 내용들이 실려 있을까요? 책장을 제가 넘겨보겠습니다. 제일 첫 페이지가 따지다입니다. 제목은 지하철시가 시인을 역차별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십니까? 무슨 얘기야 이게? 네, 여기서 제가 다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서울 지하철시의 내막이랄까, 왜 시인들이 월간시가 역차별 당한다고 제목을 붙일 수 있었을까?
정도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간 제목으로 시인을 모독하는 시민공모제도, 몹시 궁금하다 현역 시인 선정 기준, 박노해가 지하철 시에서 스타다, 재능 기부라면서 원고료도 주지 않는다면서요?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 밖에 중요한 콘텐츠는 이 목차 콘텐츠 여기에 요약되어 있습니다. 저희 월간시 잡지가 1년에 3차례 걸쳐서 공모하는 청년시인상 당선자 발표가 이번 호에 있습니다. 이 5분의 시는 신춘문예 시 수준 못지않다고 심사위원들도 놀랄 정도였습니다. 그 다음에 장석주 시인이 연재하는 시집의 사회사, 그 시집이 출간되었을 때 그 시집으로 인해서 끼쳤던 여러 가지 영향을 연구해보는 그런 칼럼인데, 이번 호에는 김수영 시집 달나라의 장난 초판을 가지고 얘기하셨습니다. 호마다 세계의 시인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번 호에는 38살의 아주 젊은 나이에 총살당한 페데리코 가르시아 로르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페데리코 가르시아 로르카. 지금은 스페인의 국민 시인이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충재 평론가가 쓰는 전집을 낸 시인들을 중심으로 쓰는 시인론인데, 이번 호에는 김종삼 시인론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읽을거리로 영화가 시인에게 주는 메시지, 조선어 사건을 다뤄서, 우리가 교과서에서도 배웠죠. 조선어학회 사건을 다뤄서 영화를 만들었는데, 이 영화에 나오는 중요한 대사들, 중요한 가르침, 친일 문제, 이런 것들을 다뤘습니다. 그 다음에 이 본문에는 여기 청년시인상 이번에 당선한 5분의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젊습니다. 45세까지만 응모할 수 있는 그런 연령적 제약이 있습니다. 그리고 왜 일본인들은 윤동주 윤동주 하는지 그거에 대한 기사가 있습니다. 월간 시인은 지금 2년째 윤동주를 지킵시다라는 이슈 특집을 하고 있는데 이번이 15번째입니다.
윤동주를 향한 일본인들의 시인 세 가지 다른 시선, 일본의 인터넷 신문, 일본의 야후, 그 토탈 사이트 야후 이런 데서 찾아낸 자료를 정리하고 번역해서 실었습니다. 자, 이런 내용으로 월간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말씀을 들으시고 볼 게 좀 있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월간시를 구입하시려면 간단합니다. 교보문고나 영풍문고, 또 예스24, 인터파크 이런 데다가 인터넷 주문하시면 되고요. 물론 정기구독하는 방법은 또 있죠. 집에서 편안하게 앉아서 받아보는 방법인데 정기구독에 관한 것은 다음번 또 설명을 드릴 기회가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